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강관을 사용하여 비계. 강관은 그냥 그 재질입니다. 그냥 쇠파이프 사용했다 생각하면 돼요. 철. 네. 비계를 구성하는 경우에 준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요거는 한번 그림을 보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요게 비계죠. 사진. 자, 1번 볼까요? 비계 기둥의 간격은 띠장 방향에서는 1.85m이다. 띠장이 뭐냐면요, 요런 것들이 이제 여기에 있는 게 이제 장선이고, 요 기다란 것들이 띠장입니다. 네. 그래서 띠장 방향은 뭐냐면요, 요거랑 요거 간격이에요. 간격. 여기 사이. 이게 1.85m 이하예요. 아, 파란색으로 좀 할까요? 네. 1.85m. 아, 노란색으로 해야 되겠네. <laughs> 1.85m 이하이고, 그리고 또 비계 기둥의 간격은 장선 방향에서는 1m. 장선 방향. 이건 뭐냐면요, 요 뒤에 있는 기다란 거랑 요 뒤에 옆에 있는 기다란 거, 이 사이 간격이죠. 여기가 이제 1m가 아니고 1.5m죠. 1.5m, 1.5m입니다. 그리고 띠장 간격은 2m, 3번 띠장 간격은 2m 이하일 것. 이거는 요거랑 요거입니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2m 이하이고. 네. 마지막 비계 기둥 간의 적재 하중은 400kg를 초과하지 않을 것. 이것도 맞는 얘기죠. 다시 한번 말하지만은 요 검은색으로 돼 있던 거, 지금 노란색으로 돼 있죠. 이게 이제 장선, 그리고 요 수평으로 된 게 띠장입니다. 네. 무튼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는 것이죠. 1m가 아니라 1.5m.